지금 오늘은 제가 수제가루쿡을 할 건데요. 도너츠를 만들 건데 먼저 준비물은 밀가루, 스푼, 섞을 종이, 컵, 물, 황토 색깔 파스텔, 네, 요렇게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적당량의 밀가루를 네, 한 스푼만 부어주세요. 일단은 한 스푼만 부어주시고요. 물은 요 스푼의 반 정도만 넣어야 돼요. 아니면 모자라면 더 넣어가면서 맞출 거거든요. 너무 많이 들어갔어. 다시 반납을 하고 일단은 섞어주겠습니다. 섞어주고 나서 밀가루가 모자라다 싶으면 더 넣을 거예요. 헉! 아, 파스텔! 아, 이거 안 넣었다. 파스텔 일단 넣어주고 다시 섞어주세요. 일단. 도너츠라고 했으니까. 아, 그리고 요 파스텔용 붓, 요 뒷부분을 쓸 거예요. 밀가루를 더 넣어주겠습니다. 진짜 많이, 많이 부족한 건 아닌데 그래도 부족해요. 이번에는 조금만 넣어주고 일단 섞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김예지. 이렇게 섞어주세요. 제가 좀 말이 없었죠? 몇 분간 말이 없었죠? 밀가루를 아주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진짜 조금만 넣어주세요. 아니면 물을 더 넣어줘야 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일단 넣어주시고요. 일단 한번 섞어봐주세요. 이렇게 눌려가면서 해줘야 돼요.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흰 색깔이 없어질 때까지 반죽을 해주세요. 조금만 더 칠해줄게요. 밀가루를. 일단 밀가루 있는 거 조금 묻혀가지고. 자, 이렇게 하셨으면 헉! 망했다. 오, 다행이네요. 정리를 조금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동그랗게 하셨으면 조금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시럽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거 하나랑 또 밀가루가 또 필요하겠습니다. 이번엔 숟가락 말고 포크를, 네, 이거 찰떡 아이스에 있는 거죠? 포크를 준비해주세요. 파스텔은 갈색깔로, 네, 일단 이렇게 넓게 잡아주신 다음에 이거를 눌러서 구멍을 내주세요. 구멍을 내주시고 다시 빼주신 다음에 이거를 이쑤시개로 더 늘려줘야 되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 좀 굵게 뚫려야 되는데. 아, 네, 뚫렸다. 네, 요렇게 구멍은 조금 작은데, 참 이게 크게 뚫려고 해도 작게 되기 때문에, 네, 일단은 크게 되는 분들은 그냥 크게 해주시고요. 네, 하셨으면 이제 시럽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여기다가 밀가루는 조금 소량만, 네, 소량만 넣어. 헉! 여기다 넣는 게 아닌데 여기다 그냥 옮겨주세요. 소량만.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소량만 할 거고, 그 다음에 이거 갈색깔을 갈아서 넣어줄 건데, 네, 이렇게 갈아주시고요. 네, 섞어주세요. 이렇게 지금 한 손은 한 손 정리하고 있고 한 손은 이거 섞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또 넘어졌다. 이제 하면 좋다. 이렇게 다 섞어주셨으면 물을 잠시만요. 시럽이니까 요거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한 스푼을 넣어주시고 이제 포크로 섞어주세요.
밀가루들이 다 없어졌어. 보이시죠? 없어졌어요. 보이시는 것 같이 물이 너무 많이 넣나. 밀가루를 조금 더 투하. 오, 다행이다. 우와, 다행이다. 나 조금만 더 넣어주시고 섞어주세요. 또. 좀 갈색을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이 필요 없으니 닫아주시고요. 갈색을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해주신 다음에 갈색깔로 진하게 그냥 해주세요. 잘 안 보이시더라도 이렇게 되고 있다는 거를 그냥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해주시고 여기다가 반대로 여기다가 소스를 조금 발라주세요. 이렇게 소스를 조금 많이 이렇게 발라주세요. 원래는 좀 진해야 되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근데 흐르지만 않도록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도너츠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머나, 다행이다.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안에 구멍 있는 거 확실히 있고요. 네, 근데 작아서 안 보이는 거니까 이거 하실 때 출처를 밝혀주세요. 제가 지금까지 수제로 도너츠 만드신 분들은 못 봤거든요. 아이디어라도 얻으셨다 진짜 해도 출처를 밝혀주시고요. 네, 그럼 지금까지 도너츠 만들기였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되도록이면 저도 이제 이거를 조금 수제가루쿡을 좀 발명을 해서 좀 많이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도너츠 만들기였고요. 네, 출처 밝혀주세요. 네, 지금 그러면 도너츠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